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계양공구 함평점입니다. 자, 오늘 올릴 중고품은 스틸의 MS180C라는 모델인데요. 이게 좀 사연이 있습니다. 사신 지 거의 한 달 정도밖에 안 됐는데 이 초크를 걸어주는 부분이 망가져서 기계를 폐기를 하셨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엔진 케이스 여기 보시면 색깔이 조금 틀리죠? 이 엔진 케이스만 제가 교환을 해놓은 제품입니다. 엔진은 정말 깨끗합니다. 한 달 정도밖에 사용을 안 했어요. 그래서 엔진 케이스를 교환해 놓은 제품입니다. 자, 그리고 요것도 원래는 돌려서 하는 건데, 자, 이 볼트가 훨씬 뒤로 밀림이 적어서 요것도 다 개조를 했습니다. 자, 뭐니 뭐니 해도 시동이죠? 뭐 시동은 정말 엔진은 새 겁니다. 조금 사연이 있는 엔진톱입니다. 자, 이 제품 아래 링크 걸어서 올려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은 거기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 계양공구 함평점이었습니다.